급변하는 동아시아의 세계 정세 속에서 베트남과 한국의 미래 지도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베트남의 고대 국가인 남월국, 한국의 고대 왕조인 고조선, 혹은 고구려의 왕조를 바탕으로 한국의 미래 지도를 꿈꾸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런데 놀랍게도 그러한 지도가 현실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베트남에 관한 이슈를 살펴보려 하는데요. 준비되셨나요?
아직도 국토전략TV 멤버십 프로그램에 가입하지 않으셨나요? 댓글에 맨 꼭대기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영상에서는 베트남과 중국의 무력 충돌 가능성과 함께 베트남이 중국으로부터 되찾을 수 있는 옛 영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트남의 국수주의적 관점에서 이 영토들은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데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국토전략TV?
전 세계의 많은 베트남 투자 국가 중 가장 많은 금액을 들여 베트남에 투자하고 있는 나라는 바로 한국입니다. 국가 지디피의 사분의 일가량을 베트남에 진출한 한국 기업 에스전자가 차지를 할 정도로 베트남의 국익과 한국의 국익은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국력 확장은 한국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그 이유는 대중국 견제 전략 때문입니다. 중국을 견제하는데 베트남만한 나라가 없기 때문입니다. 인구, 그리고 군사력, 애국심, 그리고 오랜 역사 세월 동안 베트남은 중국과 대항해 국가의 성장과 국가적 정체성을 일구어온 측면에서 한국과 유사한 국가적 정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눈여겨봐야 할 나라는 기원전 이백삼 년에서부터 기원전 백십일 년에 걸쳐 존재했던 나라인 남월이라는 나라입니다. 베트남의 고조선과 같은 초고대 국가로서 베트남은 여타 동남아시아 국가와는 다른 유구한 역사를 지닌 나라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남월국의 영토는 오늘날의 지정학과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바로 중국으로부터 빼앗겼던 역사가 이 남월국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중국의 남서부 일대의 지역 하이난섬, 홍콩과 광동성 일대가 전부 베트남의 남월국이었던 것입니다. 이 지역은 주강삼각주의 홍콩, 선전, 광저우 등의 거대 도시권이 형성된 중국 최대 경제권 중 한 곳입니다. 게다가 비교적 최근에는 중국이 하이난도에 편입시켜버린 남중국해 일원의 과거 베트남령 암초들도 베트남과 중국의 지정학적 긴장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최근 베트남의 지정학적 상황에 대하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베트남의 국가주석이 교체됐습니다. 기존의 친서방 입장의 국가주석이 친중 성향의 국가주석으로 바뀌었다며 국내외 언론이 한바탕 뒤집힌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부 장관이 베트남을 방문해서 베트남과의 외교관계를 격상하기로 선언했을 뿐 아니라 일종의 군함 성격의 해안경비정 두 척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미국과 군사적 밀착까지 강화하고 나서면서 베트남이 친서방 국가로 점점 바뀌어가는 모습이 비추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일본에서는 베트남을 반중국연합전선에 끌어내기 위해서 베트남을 쿼드 동맹에 가입 또 지세븐의 초청을 희망하고 있을 정도로 베트남의 몸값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베트남은 당초 중국과 미국 사이에서 줄타기 외교를 잘하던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최근의 경제 상황이 말이 아닙니다. 개발도상국의 대부분의 국민이 이십 대, 삼십 대로 구성된 젊은 나라치고는 낮은 경제 성장률을 보이고 있고 급격한 인플레, 환율 등의 문제로 수입물가 상승 등의 타격을 제대로 입으면서 중국이 아닌 서방의 손길이 필요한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부 장관이 베트남에 방문을 한 것입니다. 게다가 최근 베트남 군부 내부에서는 점점 커지는 중국의 위협을 두려워해 금기시됐던 주월미군 기지 베트남 나트랑 인근의 미해군 기지를 유치하자는 목소리까지 내부적으로 나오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그 배경으로는 바로 중국이 베트남 뒤통수인 캄보디아 시아누크빌의 대규모 중국 해군 기지를 확장하고자 한다는 분위기가 감지되면서 베트남이 사면초가에 놓인 것으로 판단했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베트남은 천구백칠십 년대 베트남 전쟁이 끝난 이후로 중국과도 대적하고 미국과도 대적하고 오로지 러시아 소련에게 군사외교적 의존을 해왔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구 년 있었던 중국의 침공으로부터 그 어느 나라의 도움도 받지 못했고 결과적으로 베트남은 역대 최대 적국이었던 미국과 손을 잡는 상황에 이르렀던 것입니다. 그러나 미국과 경제적 교류는 하여도 군사적 교류는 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그 분위기가 많이 달라지는 그림이 그려지고 있는 것입니다. 베트남의 폴란드식 군비 확장 가능성? 한국이 베트남에서 군사장비 수출의 혜택을 입게 될지 모릅니다. 현재 한국은 폴란드의 에프에이 오십과 케이 나인 자주포 등을 수출하여 역대 최대 방위산업 호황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베트남과의 관계에서도 이러한 일이 생길지 모릅니다. 바로 중국이 베트남 뒤통수를 노리고 있고 폴란드처럼 미군 기지가 유치될 경우 베트남군의 무기체계는 기존의 구소련식 무기체계에서 벗어나서 미군의 장비들과 호환되는 서방제 무기들로 재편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베트남은 값비싼 유럽의 유로파이터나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를 살 경제적 형편이 안 됩니다.
베트남은 프랑스의 과거 식민지였던 나라로서 오늘날도 프랑코포니 프랑스 언어권 연합체의 정회원으로 활동 중이어서 프랑스제 무기의 도입 가능성이 있지만 프랑스제 무기는 매우 값이 비싸고 제대로 된 에이에스 서비스를 받기 어려울 수 있어 한국제 무기 도입 가능성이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일본이 막대한 저금리의 파워를 바탕으로 베트남의 저금리의 엔화 자금을 제공하고 그 돈으로 베트남이 한국산 무기를 구매하고 미군의 훈련을 거쳐 중국과 대항하게 되는 전선이 지금 동아시아에서 만들어지는 방향으로 현재 국제구도가 만들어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베트남이 되찾을 옛 고토들과 중국의 패권 위축이 어떠한 형세로 이루어질지, 또 한국의 지정학적 가치 부상은 어떻게 떠오르게 될지 살펴봅니다. 놀랍게도 베트남의 자강을 한국이 돕고 있습니다. 제철소 하나 변변한 것이 없던 베트남에는 한국 제철소와 인프라 기업들이 들어와 베트남이 자주적으로 무기를 생산해내고 탱크와 전투기를 생산해낼 수 있는 인프라 건설을 한국이 돕고 있고, 많은 분야에 있어서 베트남이 중국에 대항할 힘을 갖게 하기 위해 한국이 돕고 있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남중국해 영토 분쟁. 베트남이 중국과 무력 충돌이 발생하게 될 경우 제일 순위로 되찾게 될 수 있는 옛 베트남의 고토들이 있습니다. 바로 남중국해의 섬들입니다. 남중국해에서는 여러 국가들 사이에 영토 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스프라틀리 군도의 존슨 남암초와 베트남 이름으로 호앙사 군도로 알려진 파라셀 군도는 중국, 베트남, 필리핀 등 여러 국가들이 영토 주장을 하는 곳인데요. 이 섬들이 지니고 있는 해저 자원과 전략적 위치 때문에 영토 분쟁이 격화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피해 국가는 다름 아닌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이 섬들을 자국의 영토로 주장하며 중국과 마찰을 겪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앞바다에 위치하고 있던 호앙사 군도의 파라셀 군도와 존슨 남암초는 원래 베트남의 영유권이 있던 곳입니다. 그런데 중국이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베트남의 영토를 강제로 빼앗고 구십 년대 들어와서는 본격적인 군사 목적의 활주로 등을 건설하였고, 심지어는 거대 유람선을 띄워 중국 관광객들의 애국 관광의 성지순례지처럼 크루즈 관광지로 부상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중국과 베트남의 무력 충돌 양상이 발생하고 베트남이 대중국연합전선에 참전하게 될 경우 중국에서 제일 순위로 베트남이 회복하게 될 곳은 다름 아닌 남중국해의 베트남 도서지역입니다. 두 번째, 북부지역 영토 분쟁. 과거 천구백칠십구 년, 천구백팔십구 년 중국은 베트남의 북부 국경을 침범해 영토를 빼앗았습니다. 심지어 천구백구십구 년에는 베트남과 중국의 국교 정상화 과정에서 베트남 측이 중국의 일부 국경 접경 영토를 중국에 양보를 하였는데, 이곳에는 베트남의 전통적 국경인 우이관이 중국 영토로 넘어가 베트남 국민들의 엄청난 좌절이 생겨난 상황이었습니다. 베트남의 전통적 영토관 중에는 과거 베트남의 고조선과 같은 고대국가 남월국이 차지했던 하이난성, 광시좡족 자치구, 광둥성 일대를 차지했던 광활한 영토관이 있습니다. 베트남의 인구는 약 일억 명인데 중국보다 현대화된 군사장비와 서구식 훈련 체계를 갖춘 육해공군을 운영을 하게 된다면 베트남이 과거 북부 지역 영토 남월국의 일부 지역을 되찾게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한국인들이 옛 만주고토 회복을 꿈꾸듯이 베트남인들은 이 광시좡족 자치주 혹은 광둥성 일부의 옛 고토 회복을 꿈꿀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베트남 상수원 운남성. 만약 베트남과 중국의 무력 충돌이 일어나게 될 경우 베트남이 가장 우선적으로 노릴 가능성이 높은 곳 중에는 바로 운남성이 있습니다. 인도차이나 반도의 젖줄이자 베트남 최대 도시인 호치민 그리고 하노이를 관통하는 메콩강과 홍강이 바로 이 중국 운남성의 산악지방에서 발원하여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중국 측이 운남성의 댐을 만들어 놓고 물이 베트남으로 흘러내려가지 못하게 할 경우 인도차이나 반도는 그야말로 사막화 위기에 직면해 식수조차 구하기 어려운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며, 또 중국 측에서 고의적으로 화학물에 유해약품을 흘려내려 보내게 될 경우에는 베트남뿐 아니라 라오스, 캄보디아, 태국 등의 인도차이나 국가들은 큰 식수난과 환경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 때문에 베트남은 중국과의 무력적 충돌 상황이 발생하게 될 경우 반드시 운남성의 상수원 지역에 대한 무력 점거 시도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만약 중국이 베트남에게 이 지역을 잃게 된다면 미얀마로 향하는 인도양 육상출로를 잃게 될 것이고, 그동안 미얀마 쿠데타 사건 이후 미얀마로의 패권 확대 의지를 보였던 중국에겐 매우 치명적인 상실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베트남과 중국의 영토 분쟁과 무력 충돌 가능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베트남은 최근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방 진영에 편입되고 또 막대한 서방 자본을 이식받아 군비 증강을 통해 군사대국이 된다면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서방의 매우 든든한 파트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러분께 오늘의 영상이 유익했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